안녕하세요 여러분, minasang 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 어, 많은 분들께서 메이크업 영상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제 메이크업 영상을 보시고 같이 메이크업을 하시기도 하고 되게 잔잔하게 틀어놓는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메이크업 영상 다시 찍어볼까 하는데, 최근에 계속 데일리 메이크업을 좀 자주 올려가지고 오늘은 좀 솔직하게 제 모공 상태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이 모공을 커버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뭐 제가 그렇다고 엄청난 기술을 <laughs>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 겸사겸사 그냥 근황 얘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고 오늘은 호다닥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까이 보시면 제 모공 상태가 정말 좋지 않아요. 많이 울긋불긋하기도 하고 피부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 오, 요즘 얼굴에 이렇게 홍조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불긋불긋한 기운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는 스킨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쿠션들을 사면서 이제 샘플을 이렇게 받았는데, 우선 마몽드 캐모마일 퓨어 토너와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 이렇게 두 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토너로 가볍게 닦아주도록 할게요. 오! <gasps> 토너 완전 한 바가지 쏟아버렸다. 토너로 얼굴을 가볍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벌써 여름인지라 마스크 쓰면 모공에 끼임이 저는 요즘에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 모공 상태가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게 무슨 피부예요. 너무 피부가 안 좋아요. 다음은 이어서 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장품에서 단, 단 향이 나는 걸 엄청 안 좋아하거든요. 이런 기본 스킨케어 제품은 저는 이렇게 약간 쑥이나 그런 자연 계열? 이니스프리 이런 쪽을 좋아해가지고 뭔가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순한 느낌도 들어가지고 제품 자체가 스킨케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스킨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운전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정인이랑 엄마랑 아빠랑 넷이서 아주 열심히 잘 다니고 있어요. 다음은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에스투엔디 핑크타치 올인원 토너 크림으로 얼굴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좀 평소에 화장하는 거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토너 크림 하나면 여름에 괜찮지 않은가. 그리고 학생분들은 토너 크림이 좋을 것 같아요. 쿠션 이런 것보다는 약간 인디언 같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 편집도 하고 일하는 것 자체가 약간 모니터에 있다 보니까 약간 시력이 점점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정인이가 더 많이 도와주긴 하지만 이제 렌즈를 사려고요. 꼭 진짜. 너무 이러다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운전 연습할 때는 꼭 안경을 쓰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 드라이브 영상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아직 드라이브 할 정도의 실력이 안 돼서 아직은 배우는 중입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발라주면은 사실 토너크림 같은 거는 막 이렇게 바르는 게 제일 잘 발려지니까 토너크림 하나로도 좀 그 전 처음보다는 조금 더 화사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죠. 토너크림도 되게 색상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확실히 저한테 핑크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어서 바로 컨실러를 발라주도록 할 텐데 컨실러는 머지 더 버스크 크리미 컨실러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찹찹찹찹 때려주면 돼요. 빠르게 바른 다음에 쿠션으로 마무리하는 게 아주 편하더라고요. 컨실러만으로도 조금 울긋불긋한 기운을 좀 없앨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이 좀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컨실러 같은 걸로 잘 건드리잖아요. 오히려 코 부분에 많은 걸 쌓을수록 더 모공 끼임이 약간 일어나는 것 같아서 최대한 코 부분은 많이 건드리지 않고 메이크업을 하고 컨실러까지 발랐고 제가 지금 깜빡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바로 렌즈를 안 껴가지고 렌즈를 빨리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를 이렇게 준비를 <laughs> 했습니다. 오늘 렌즈는 제가 좀 브라운한 렌즈를 끼고 싶어서 브라운한 렌즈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확실히 조금 브라운빛이 도는 렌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오른쪽도 빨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를 모두 이렇게 양쪽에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쿠션으로 이제 마무리를 해줄 텐데 제가 약간 뭔가를 덧바르고 이런 게 딱히 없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또 쿠션을 새로 구매를 했는데 쿠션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귀엽게 생겨가지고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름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라네즈 쿠션으로 제가 전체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쿠션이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손에 딱 들어오는 아담하고 좀 귀여운 자일리톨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쿠션을 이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요즘 여름인지라 쿨링감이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여기 여드름 났네요, 저. 여드름이 난 줄 몰랐는데. 제 근황은 요즘 마켓 재정비도 하고 정인이랑 좀 시간을 최근에는 많이 보내고 있고 제 인스타가 어디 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유튜브 댓글로도 지금 인스타 계정 해킹을 당해가지고 복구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간 빠르게 화장을 하는 거라서 그래도 아까 처음보단 조금 피부 상태가 커버가 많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쿠션으로 마무리를 했고 이어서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후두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빠르게 맥퀸뉴욕 마이크로필 피니쉬 파우더로 얼굴 전체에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안 하면은 밖에 나갈 때 다 번지더라고요.
이어서 눈썹을 빨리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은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이 호 깜깜한 밤하늘 블랙으로 가이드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한쪽 그려줬고 반대쪽 눈썹도 빠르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앞머리 있는 사람이 좀 좋은 건데 어차피 눈썹이 짝짝이어도 앞머리가 가려주니까 잘 티가 안 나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저도 <laughs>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은 저는 한 여기 일, 이 번 위주로 그냥 호다닥 발라요. 거울 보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이렇게 가볍게. 제가 요즘에 웃긴 이야기인데 제가 정인이한테 그랬어요. 나는 평소에 저보다 시끄러운 사람이 있으면 <laughs> 조용히 하게 되고 저보다 말수가 적은 사람들 앞에서 막 시끄러워진다 라고 얘기하니까 정인이가 그게 가짜 광기여서 <laughs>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저랑 같은 성향이신 분이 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이에스에프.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섀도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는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쓰리씨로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쓰리씨에서 다른 섀도우 색깔을 사려고 이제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좀 저는 이 오버테이크 색상이 제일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펄로 가볍게 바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펄이 있는 색상으로 눈두덩이를 바르고 저는 마무리를 호다닥 할 건데 오늘은 이 색상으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섀도우까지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섀도우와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섀도우랑 마스카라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자주 사용했었던 제품들인데 아이라이너는 키스미 아이라이너와 마스카라는 밀크터치 제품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라이너를 먼저 그려줄 텐데 올라가는 아이라이너를 하면 안 어울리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아이라이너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점막까지 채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점막까지 채우는 그런 화장을 아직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만 그려주는 아이라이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이너는 왼쪽 눈은 이 정도이면 된 것 같고 다음은 오른쪽 눈을 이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아이라이너 지금 짝짝이로 그려질까봐 좀 짝짝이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짝짝이면 어때요, 여러분? 뭐 이런 거 하나하나 연연하면 안 돼요. 그냥 짝짝이면 짝짝인 대로 그냥 둡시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뷰러를 잘 사용을 안 하는데 그 이유가 약간 차이를 몰랐었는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찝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찝을 속눈썹도 많이 없어가지고 마스카라는 뭐 그냥 올리면 되죠, 그쵸?
짜잔, 이렇게 마스카라가 끝났습니다. 블러셔는 스텔라 소프트 글로우 파우더 블러쉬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는 건데 발색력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라서, 오! 완전 좋다. 어, 완전 신세계인데? 저, 오, 이거 너무 부드럽다, 부, 브러쉬가. 블러셔는 이렇게 올리듯이 저는 해주는 타입이라서 올려서 해주더라고요. 이거 제가 생일 선물로 선물 받은 건데 너무 좋네요, 진짜. 발색력이 완전 고급지게 되네. 아니, 발색력이 너무 좋은데? 이걸 약간 영해 보이게 젊은이처럼 코끝이랑 여기 턱 밑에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뭔가 뽀송뽀송해 보이는데 블러셔 하니까? 이렇게 블러셔까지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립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라카 제타 색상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고 그 다음으로는 맥 레이디 덴저를 마지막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너무 저채도인 립은 약간 좀 늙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확실히 아까 처음보다는 아주 많이 모공이 이렇게 사라지고 피부결이 더 이렇게 화사해진 것 같아요. 앞머리는 이렇게 살짝 펴주는 정도? 펴주고 끝을 말아주는 느낌으로다가. 여러분, 제가 오늘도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봤는데 옛날에는 뭔가 아이라이너도 안 하고 제가 처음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을 때하고는 뭔가 분위기도 많이 바뀐 것 같고 성격도 바뀐 것 같고 뭐 그런 생각이 요즘 들더라고요. 또 여러분이 또 보시고 싶은 메이크업 영상이나 다른 영상 있으시다면 또 저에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요즘 날씨가 많이 부쩍 더워지고 있는데 저는 정말 여름을 너무 싫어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Jump right through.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through. I used to through. I used to through. I used to.